둘째가 이제 몸이 좀 운동선수 할 수 있을 것 같은 몸이어서.
아, 재엽 코치님 몸?
아.
<laughs> 자, 안녕하세요. 나 이렇게 산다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나재엽 코치님 인터뷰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재엽 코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잭팟으로 활동하고 있는 나재엽 코치고 나이는 서른두 살입니다.
코치님 좀 웃어주세요.
네. <laughs>
자, 저희 나재엽 코치님은 혹시 선수 생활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했는지 쭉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대학교까지 졸업했습니다.
현재 지금 레슨하는 곳은 어디시고 시간은 어떻게 되시죠?
어, 일단은 화성에 있는 유엔유 스포츠에서 레슨을 하고 있고, 평택에 있는 파라렐라 배드민턴 센터라는 데서 레슨하고 있습니다.
저희 코치님 무기력하게 <laughs> 보이시니까 좀 웃어주세요.
<laughs> 네.
자신이 생각하는 자신의 레슨 비결.
레슨 비결? 어, 아, 비결? <laughs> 어려운데, 질문이. <laughs> 회원분들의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파악을 해야,
되게 영혼 없으시네.
파악을 해야 이 사람이 뭐가 부족한지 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저는 좀 하나하나 잘 잡아주는 게, 예, 장점이라 생각해요.
아, 그 레슨자분이 어떤 게 필요한지 딱딱.
예.
음. 요즘 엄청 핫하세요, 나홍조가.
아, 예.
그런 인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부담스러워요. <laughs> 아, 원더플레이 나가고 나서 부담스러워요.
아, 나홍조조가 진짜 인, 인기가 엄청나는데 유튜브 댓글이나 이런 걸 한번 보셨나요?
원래 동영상을 보면 <laughs> 댓글을 안 보는 스타일인데 그때 이후로 댓글을 한 번씩 보긴 합니다.
어허, 그 요넥스 선수들과 게임하고 나서 혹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좀 더 열심히 하면은 그래도 우승은 많이 하지 않을까.
허허!
<laughs>
<laughs> 저희 홍승인 코치님과 팀을 하면서 장점과 단점을 한번 말해주세요.
장점은 제가 앞에 하는 걸 좋아해서 승인이가 이제 뒤에서 때려주는 걸 잘 때려주니까 오히려 승인이도 뒤에 플레이를 하는 게 더 자기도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서 오히려 그런 게 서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승인이 단점보다 저희 단점이 질 때 너무 생각 없이 쉽게 지는 것 같아서.
아, 나홍조가 아, 두 분이서 쉽게 너무 점수를 빨리빨리 주신다? 음흠. 그러면 현재 스포는 어디서 받는지, 그리고 현재 사용하시는 라켓이랑 신발 그런 것 좀 추천 한번 해주세요.
신발은 미즈노 거 신고 있고요.
그리고 스폰은 라이더 스폰 받고 있고, 라켓은 딱히 저는 정해놓고 쓰는 게 없습니다.
어, 라켓은 뭐 맞고 아니면 안 맞고 이런 라켓이 없으신가요?
네.
오호. 그, 나재엽 코치님은 결혼은 한 걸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 자녀가 몇 명이 있으실까요?
네. 자녀 두 명 있습니다.
어, 혹시 아이들이 아직 어린데 선수 시킬 생각이 있으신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은 둘째가 이제 몸이 좀 운동선수 할 수 있을 것 같은 몸이어서 아, <laughs> 일단 생각만
아, 재엽 코치님 몸? <laughs>
아빠 딸.
아빠 좋아요?
응.
아빠 좋아하면 소리 질러. 응?
요즘 다시 시합을 계속 나가시는데 잘한다고 생각하는 팀이 있을까요?
잘한다는 생각. 누가 확실히 잘한다 얘기는 못할 것 같아요.
음흠. 그러면 자강 시, 그러니까 준자강 말고 자강 시합을 나가신다면 누구와 함께 합을 한번 맞춰보고 싶은지.
자강은 원덕희 코치 아니면은 유하늘 코치.
아, 두 분이 잘 때리시니까?
네.
아하, 나는 앞에만 있겠다.
뒤에서 네. 둘이서 신나게 때려주시니까
힘든 거는 하지 않겠다. 자, 나재엽 코치님한테는 홍승인 코치랑?
음, 아끼는 동생이자 파트너죠.
어, 홍승인 코치님 만약에 다른 파트너랑 나가면 어떠세요?
아무렇지 않아요.
아,
<laughs>
파트너라고 생각하는 거 맞, 맞나요?
아니요.
아, 그, 그런 거에서는 뭐, 예, 뭐 그런 느낌은 없고, 되도록이면은 다른 파트너보다 저랑 나가자고 얘기하는 편이죠.
음, 음. 요즘에 홍승인 코치가 되게 물이 올랐어요. 그쵸?
그렇죠. 많이 올랐죠.
혹시 막 어깨가 많이 올라가셨는지.
아, 이빠이 올라왔어. <laughs>
자, 그럼 나 이렇게 산다 시청자분들한테 마지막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이거 재밌나요?
<laughs>
<laughs>
저 인기 많아요.
인기 많아요.
아, 그래요? 아, 네.
구독자는 없는데 <laughs> 조회수는 많아.
댓글 존나 써.
그래도 인터뷰하신 코치님들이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많던데.
자, 다, 그러면 다음 코치님은 혹시 누가 나왔으면 할까요?
다음 코치님이야? 저기 이병헌 코치님 한번 가시죠.
아, 이병헌 코치님은 너무 어려운데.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오셔서 인터뷰 진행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저 화면에, 아, 웃고 있으신 거예요, 지금?
네, 웃고 있어요. 웃고 있는데. 네.
기쁘신 건가요?
아, 그쵸. 엄청 기쁘죠, 지금.
<laughs> 아, 정말.
네.
아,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음, 다음번에 저희가 또 인터뷰 요청 드리면 흔쾌히 조금 오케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